그래서 검수완박은 부패 완판, 즉 죄를 저질러도 기소되거나 처벌되지 않는 바로 범죄자들이 활개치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문제는 민주당은 검수완박 법안을 제출했을 뿐 검찰 대신 앞으로 어디서 육 대 중대 범죄를 수사할지 전혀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민주당 의원들 법안만 보더라도 중대범죄수사청을 설립하자, 특별수사청을 만들자 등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사할 집도 정하지 않은 채 짐부터 빼자는 셈입니다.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민주당이 추진하는 검수완박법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검수완박법을 군사작전하듯 숫자의 힘을 내세워 밀어붙이려 하고 있습니다. 야당과 토론을 하거나 국민을 설득하려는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도 없고 안중에도 없습니다. 정권이 바뀌니 검찰의 손발을 묶어서라도 현 정권 오 년 내내 묵혀둔 권력수사를 끝까지 덮으려는 것 말고 이렇게 급하게 처리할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검수완박법은 과연 누구를 위한 법입니까? 어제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응답자의 오십일 점 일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검수완박법이 통과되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것은 바로 범죄 피해자인 선량한 국민들과 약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 검찰의 부패, 경제, 선거 등 육 대 범죄 수사 권한을 남겨둔 것은 칠십 년간 축적된 검찰의 수사 역량과 전문성 활용을 통해 중대 범죄를 밝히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자는 취지에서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검찰의 수사 역량을 뒷방에 가둬버리면 과연 제대로 된 수사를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검수완박은 부패 완판, 즉 죄를 저질러도 기소되거나 처벌되지 않는 바로 범죄자들이 활개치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검수완박법은 지난 칠십 년간 이어온 형사사법체계의 근간을 바꾸는 법입니다. 이렇게 중대한 범-, 변화를 가져올 법안은 당연히 사회의 다양한 의견도 경청하고 진지한 검토와 논의를 거쳐 사회적 공감대 아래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또 하나 문제는 민주당은 검수완박 법안을 제출했을 뿐 검찰 대신 앞으로 어디서 육 대 중대 범죄를 수사할지 전혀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민주당 의원들 법안만 보더라도 중대범죄수사청을 설립하자, 특별수사청을 만들자 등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사할 집도 정하지 않은 채 짐부터 빼자는 셈입니다. 오늘 민주당이 제출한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보면 개정안은 공포 후 삼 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당장 검수완박법을 통과시킬 게 아니라 중대범죄를 담당할 수사기관에 대한 입법안까지 같이 심사해서 검수완박법의 개정 여부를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지극히 효율적이고 상식적입니다. 또 검수완박법 유예기간을 둔들 삼 개월 안에 새로운 수사기관 입법안이 마련되지 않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결국 검찰에서 수사 중인 사건들은 공중에 뜬, 붕 뜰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에서 뭉개온 라임 사건, 옵티머스 사건, 권한 유착 사건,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사건, 단 몇 명에게 천문학적 수익을 준 대장동 게이트 사건의 몸통 등 문재인 정부 하에 이루어진 권력형 비리 사건 역시 흐지부지됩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민주당은 이 법을 밀어붙이는 거 아닙니까? 그게 아니라면 민주당은 검수완박법을 시한을 정해놓고 강행 처리할 것이 아니라 진지한 검토와 논의에 임해야 합니다. 수사 공백으로 생기는 선량한 피해자들의 보호를 위해서라도 강행 처리가 아니라 사회적 공감 아래에서 반드시 합의 처리해야 합니다. 국회는 다음 주 월요일 법사위를 열어 김오수 검찰총장이 출석한 가운데 현안 질의를 할 예정입니다. 국민들께서도 이 검수완박법이 어떤 폐해가 있는지 깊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